평생 모은 소중한 돈 어떻게 지키고 계신가요? 은행에 갈 때마다 다리 아프고 머리 아프셨죠? 기다리기는 어찌나 오래 기다려야 하는지. 이제 그런 고민은 모두 털어버리세요. 디지털 변화가 무섭다고요? 걱정 마세요. 오늘 들으시면 내일부터 달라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도 여러분과 비슷한 고민을 가진 한 사람으로서 제가 배우고 경험한 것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한다고 느끼시나요? 특히 돈 관리하는 방식이 하루가 다르게 바뀌는 것 같아 답답하시죠? 은행은 점점 줄어들고 모든 걸 기계로 하라고 하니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며칠 전 시장에서 만난 한 할머니가 하신 말씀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아이고, 어제 돈 좀 찾으러 갔더니 우리 동네 은행이 문을 닫았더라. 다른 데까지 버스 두 번 갈아타고 가니 하루가 다 가버렸어. 이게 무슨 세상이야.
맞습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고 때로는 그 변화가 우리에게 불편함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든 변화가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변화를 잘 이해하고 활용한다면 이전보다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습니다. 제 이웃에 사시는 어르신 한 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처음에는 은행이 문을 닫아서 한참을 불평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손녀가 와서 할머니에게 휴대전화로 돈을 관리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몇 번 해보더니 이제는 오히려 좋다고 하세요.
내가 지금까지 은행 다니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 이제는 방에 앉아서 다 해결하니 세상 참 좋아졌어.
여러분도 그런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쉽지는 않을 겁니다. 저도 처음 디지털 금융을 접했을 때는 두렵고 낯설었으니까요. 내 돈이 공중으로 사라지면 어쩌지? 실수로 엉뚱한 곳에 돈을 보내면 어쩌지? 이런 걱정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배우고 익숙해지면서 깨달았습니다. 디지털 금융이 오히려 더 안전할 수도 있다는 것을요. 통장과 도장을 들고 다니다 잃어버릴 위험도 없고 누가 내 계좌에서 돈을 썼는지 바로 확인할 수도 있으니까요. 오히려 디지털 금융을 모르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요즘 전화로 사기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어르신, 통장이 범죄에 연루됐으니 돈을 옮기셔야 합니다. 라며 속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기꾼들의 말에 속지 않으려면 기본적인 금융 지식이 필요합니다. 사실 디지털 금융이라고 해서 모두 스마트폰을 써야 하는 건 아닙니다.
전화 한 통으로도 많은 일을 처리할 수 있어요. 게다가 곧 좋은 제도들이 많이 생깁니다. 내년부터는 한 곳에서 모든 은행 계좌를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어은행, 비은행 통장을 각각 따로 관리해야 했지만 앞으로는 한 곳에서 모든 계좌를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또한 우체국이나 편의점에서도 간단한 은행 업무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은행이 멀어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게다가 예금자 보호 한도도 크게 높아집니다. 예전에는 은행이 망해도 5천만 원까지만 보호받을 수 있었는데 앞으로는 1억 원까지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 은행에 나눠 놓으면 더 많은 금액도 보호받을 수 있고요. 이런 변화들이 어르신들의 삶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낯설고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조금씩 배워가면 충분히 적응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 이제 84인데 처음에는 이런 디지털 기계가 무서웠어. 근데 배우고 나니까 오히려 더 편해. 이제는 비 오는 날 은행 가느라 고생할 필요도 없고 아들한테 돈 보내려고 부탁할 필요도 없어. 내가 직접 할 수 있으니 더 당당하고 좋아.
여러분도 그런 자신감과 편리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세상은 변하고 있지만 우리도 그 변화에 충분히 적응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 변화가 우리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도 있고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내용들은 여러분의 돈을 더 안전하게 지키고 금융생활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복잡한 용어나 어려운 설명은 최대한 피하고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팁들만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살아온 세월을 생각해 보세요. 흑백 텔레비전에서 컬러 텔레비전으로, 유선전화에서 무선전화로. 그때마다 우리는 새로운 것을 배우고 적응해 왔습니다. 이번에도 할 수 있습니다. 제 말이 믿기지 않으세요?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씩 변화시킬 겁니다. 디지털 시대에도 우리 노년층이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 함께 알아볼까요? 자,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 이 내용이 도움 되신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변화, 바로 내 돈 지키기입니다. 어떤 분들은 은행이 문을 닫으면 내 돈도 사라지는 게 아닌가 걱정하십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금융은 탄탄합니다. 내년부터는 예금자 보호 제도가 더 강화됩니다. 지금까지는 한 은행에 5천만 원까지만 보호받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1억 원까지 안전하게 보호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만약 은행이 파산해도 정부가 여러분 돈을 1억 원까지는 확실히 돌려준다는 겁니다. 더 많은 돈을 보호받고 싶다면 여러 은행에 나눠 넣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 농협에 1억, 국민은행에 1억 이렇게 넣으면 2억 원까지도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 은행에서 권하는 모든 상품이 예금자 보호를 받는 건 아닙니다. 펀드나 주식 같은 투자 상품은 보호되지 않아요. 그러니 은행 직원이 뭔가를 권할 때 꼭 물어보세요. 이거 예금자 보호되는 상품 맞아요? 이 한마디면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이 예금자 보호제도 덕분에 마음 편히 잠을 잘 수 있게 됐다고 하셨어요. 전에는 은행 뉴스만 나와도 가슴이 철렁했는데 이젠 안심하고 있다고요. 두 번째로 중요한 변화는 가까운 곳에서 금융 서비스 이용하기입니다. 이제 은행이 멀어도 걱정하지 마세요. 내년 중반부터 우체국에서도 은행 업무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시범 서비스를 시작으로 점차 확대될 예정이니 1년 정도 지나면 전국 우체국에서 돈을 맡기고 찾는 기본적인 금융 업무가 가능해집니다. 심지어 편의점에서도 간단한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특히 시골에 계신 분들은 은행 가려면 버스 타고 한참 가야 했잖아요. 이제 마을 우체국만 가도 돈을 찾을 수 있으니 얼마나 편리해질까요? 한 어르신은 이 소식을 듣고 내가 은행 갈 때마다 무릎이 아파서 택시 타고 갔는데 이젠 걸어서 갈 수 있겠네 라며 기뻐하셨어요. 택시비만 아껴도 한 달이면 꽤 큰 돈이 되니까요. 또 하나 좋은 소식은 한 곳에서 모든 은행 업무 보기입니다. 지금까지는 여러 은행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각 은행을 따로 방문해야 했죠. 하지만 내년부터는 통합금융서비스라는 것이 시행됩니다. 한 은행에 가서 다른 은행 통장 잔액도 확인하고 돈도 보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신분증만 있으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게 가능해? 믿기 어려운데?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미 다른 나라에선 시행 중인 제도랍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편리한 세상이 오는 거죠. 자, 이제 더 실용적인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문자 알림 서비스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해요. 내 통장에서 돈이 나가면 바로 문자로 알려주는 서비스인데 대부분 무료거나 월 1,000원 정도면 됩니다. 이걸 왜 해야 하냐고요? 요즘 전화 사기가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어떤 사기꾼들은 경찰이나 검찰을 사칭해서 어르신, 통장이 범죄에 연루됐으니 돈을 다른 계좌로 옮기셔야 합니다 라고 속입니다. 그런데 문자 알림 서비스를 이용하면 내 돈이 빠져나갈 때 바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상한 점을 빨리 발견하고 사기를 막을 수 있는 거죠. 전화 사기는 정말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가족 목소리까지 흉내내는 기술도 있다고 해요.
엄마, 나 사고 쳤어. 빨리 돈 보내줘.
라는 식으로요. 그러니 의심스러운 전화가 오면 일단 끊고 직접 상대방에게 전화해 보는 게 좋습니다.
또는 자녀나 손주에게 물어보세요. 잠깐의 확인이 평생 모은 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 진짜 경찰이나 검찰, 은행은 절대로 전화로 돈을 옮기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또한 비밀로 해주세요, 가족에게 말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것도 모두 사기의 징후입니다. 이런 말을 하면 100% 사기꾼이니 조심하세요. 다음으로 전화금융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도 걱정 마세요. 일반 전화로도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은행에 가서 전화금융 서비스를 신청하면 이후엔 전화만으로 잔액 확인부터 송금까지 할 수 있어요. 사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은행 대표 번호로 전화해서 주민등록번호와 계좌번호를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비밀번호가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한번 설정해두면 쉽게 이용할 수 있어요. 90살이 넘은 어르신도 이 서비스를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처음엔 어렵게 느껴졌지만 몇 번 해보니 손에 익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게다가 전화금융은 보안도 튼튼합니다. 비밀번호와 계좌 정보를 알아야 하고 요즘은 목소리까지 확인하는 경우도 있어서 다른 사람이 쉽게 접근할 수 없거든요. 또 하나 알아두시면 좋은 특별 예금 팁도 있습니다. 은행에서는 가끔 일반 예금보다 이자율이 높은 특별 상품을 내놓습니다. 보통보다 0.5%만 높아도 1억 원이면 1년에 50만 원의 추가 수입이 생기는 거예요. 은행에 갈 때마다 지금 특별 예금 상품 있나요? 라고 한 번만 물어보세요. 그냥 묻지 않고 돌아오면 그만큼 손해를 보는 거니까요. 2천만 원만 넣어도 1년이면 10만 원이 더 생깁니다. 적은 돈 같지만 이게 모이면 제법 큰 돈이 되죠. 특별예금의 또 다른 장점은 세금 혜택이 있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특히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 상품은 이자율도 높고 세금 혜택도 좋은 경우가 많아요. 은행마다 조건이 다르니 여러 곳을 비교해 보는 게 좋습니다. 이제 요즘 많이 활용되는 모바일 금융에 대해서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한번 배우면 정말 편리합니다. 집에서 심지어 침대에 누워서도 모든 금융 업무를 처리할 수 있으니까요. 물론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처음부터 혼자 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자녀나 손주에게 도움을 청해 보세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런 걸 잘 알거든요. 함께 시간을 보내는 좋은 기회도 될 수 있고요. 많은 은행에서 어르신을 위한 디지털 금융 교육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동사무소나 노인정에서도 이런 교육을 진행하니 기회가 있다면 참여해 보세요. 처음에는 창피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배우고 나면 오히려 주변 친구들에게 자랑할 수 있게 될 거예요. 한 어르신은 처음에 이 나이에 뭘 배워 창피해서 그러셨는데 교육을 받고 나니 오히려 동네에서 디지털 금융 전문가가 됐다고 합니다. 이제는 다른 어르신들에게 알려주는 입장이 되셨대요. 디지털 금융의 장점은 편리함뿐만이 아닙니다. 보안면에서도 장점이 있어요. 예전에는 통장과 도장을 들고 다니다 잃어버리면 큰일이었죠. 지금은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되고 지문이나 비밀번호로 잠겨 있어 남이 함부로 쓸 수 없습니다. 또한 내 계좌에서 돈이 나가면 바로 알림이 오기 때문에 이상한 점을 빨리 발견할 수 있어요. 이런 면에서 오히려 디지털 금융이 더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에는 스마트폰으로 돈 관리한다는 게 무서웠어. 근데 하다 보니 생각보다 쉽더라고. 이제는 밤에도 통장 잔고 확인할 수 있어서 마음이 편해. 물론 모든 변화가 처음부터 쉬운 건 아닙니다. 하지만 조금씩 배우고 적응해 나가면 결국에는 우리 삶이 더 편리해질 거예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자, 지금까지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여러분 머릿속에 좀 정리가 되셨나요? 아마 처음 들으시는 내용들도 많으셨을 텐데 괜찮습니다. 천천히 한 걸음씩 나아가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배운 내용들을 실제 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마음가짐으로 변화를 맞이하면 좋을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디지털 금융에 적응하기 어려운 이유 중 하나는 변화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평생 해오던 방식이 갑자기 바뀌니 당연히 불안하고 어색하죠. 하지만 생각해보면 우리는 이미 수많은 변화를 겪어왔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는 전화기도 집 한 대였는데 지금은 각자 들고 다니잖아요. 텔레비전도 흑백에서 컬러로 바뀌었고 요즘은 인터넷으로 원하는 프로그램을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못 배울 거야, 나한테는 너무 어려워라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대부분 잘 적응해서 사용하고 계시죠? 디지털 금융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져도 조금씩 배우고 익숙해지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처음에 은행 앱을 깔아드렸을 때 이거 내가 할 수 있을까? 걱정하셨어요. 하지만 일주일만 연습하시더니 이제는 오히려 다른 어르신들에게 이거 정말 편해, 한번 배워봐라고 권하신대요. 중요한 건 첫 걸음을 떼는 용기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돼요. 예를 들어 처음에는 그냥 통장 잔고 확인하는 것만 배워보세요. 그것만 할 수 있어도 매번 은행에 가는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공과금 납부나 간단한 송금 같은 기능을 하나씩 배워가면 됩니다. 서두를 필요 없어요. 여러분의 속도에 맞춰 천천히 배워가면 됩니다. 디지털 금융을 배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가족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자녀나 손주들에게 부탁해 보세요. 요즘 젊은 세대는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있으니까요. 함께 배우는 시간이 오히려 소중한 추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한 어르신은 손주와 함께 스마트폰 금융앱 사용법을 배우면서 관계가 더 가까워졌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할머니가 용돈 줄 때만 반갑게 인사하더니 이제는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달려와서 알려줘. 덕분에 더 자주 보게 되고 이야기도 많이 하게 됐어. 혹시 가족의 도움을 받기 어렵다면 지역 노인정이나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디지털 교육 프로그램을 찾아보세요. 많은 은행과 공공기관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무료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같은 또래분들과 함께 배우니 덜 부끄럽고 서로 의지가 될 수 있어요. 또한 처음부터 모든 것을 디지털로 바꿀 필요는 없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디지털과 전통적인 방식을 함께 사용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잔액 확인은 스마트폰으로 하고 큰 금액 송금은 직접 은행에 가서 처리하는 식으로요. 조금씩 디지털에 익숙해지면서 점차 범위를 넓혀가면 됩니다. 디지털 금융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에도 밖에 나갈 필요 없이 집에서 편하게 금융 업무를 볼 수 있어요. 몸이 불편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큰 혜택이죠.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허리가 안 좋아서 멀리 가기 힘든데 이제는 집에서 다 해결할 수 있으니 얼마나 편한지 몰라. 예전에는 은행 한 번 가려면 반나절이 다 갔는데 말이야. 물론 디지털 금융을 사용하면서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보안이 가장 중요하죠. 비밀번호는 남들이 쉽게 알아챌 수 있는 생년월일이나 전화번호 같은 것으로 설정하지 마세요. 또한 비밀번호를 적어두는 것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기 쉽지만 남이 알기 어려운 비밀번호를 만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전화나 문자로 비밀번호나 개인정보를 알려달라고 하면 절대 알려주면 안 됩니다. 진짜 은행이나 공공기관은 절대로 전화로 이런 정보를 요구하지 않아요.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상황이 있다면 바로 가족이나 지인에게 상담하세요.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전화 사기를 당할 뻔했는데 다행히 옆집 아주머니에게 물어봤다가 사기라는 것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그때 물어보지 않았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 아무리 급한 일이라고 해도 일단 주변에 물어보는 게 중요해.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점점 더 디지털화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거스를 수 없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변화는 때로는 불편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우리 삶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중요한 건 두려워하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디지털 금융 시대에 당당히 적응하시길 바랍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없는 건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는 평생 수많은 변화를 겪으며 적응해온 지혜와 경험이 있습니다. 그 저력을 믿으세요. 마지막으로 디지털 금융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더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예금자 보호 제도를 잘 활용하세요. 내년부터 한 은행당 1억 원까지 보호받을 수 있으니 그 이상의 돈은 여러 은행에 나눠 넣는 게 좋습니다. 둘째, 문자 알림 서비스는 꼭 신청하세요. 내 통장에서 돈이 나갈 때마다 알려주니 이상한 점을 빨리 발견할 수 있어요. 셋째, 전화 사기를 조심하세요. 경찰이나 검찰, 은행을 사칭해 돈을 요구하는 전화는 모두 사기입니다. 의심스러우면 일단 끊고 주변에 물어보세요. 넷째, 전화금융이나 모바일 금융 같은 편리한 서비스를 활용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더라도 몇 번 써보면 금방 익숙해집니다. 다섯째, 특별 예금 상품을 찾아보세요. 조금만 높은 이자율이라도 시간이 지나면 큰 차이가 됩니다. 여러분의 노후 자금은 평생 열심히 일하며 모은 소중한 돈입니다. 그 돈을 안전하게 지키고 편리하게 관리하는 방법을 알게 된다면 더 여유롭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능한 한 자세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디지털 금융 시작해봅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도움되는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